자생지가 열대, 아열대 지역인 이 아마릴리스는 국내의 환경에서는 적응하기 어려운 식물이에요. 하지만 국내에서도 유일하게 제주도에서는 토착화되었습니다. 제주도에서 토착화된 아마릴리스는 제주 재래종이라고 유통이 되고 있어요. 영상 속의 이 아마릴리스는 제주 재래종의 하나입니다. 가격은 8,000원이라고 써 있고요. 이름은 적혀 있지 않습니다. 하지만 분명히 이 아마릴리스도 원래의 이름이 있을 거예요. 하지만 국내에 토착화된 아마릴리스라서 그냥 제주 재래종이라고 불리우고 있어요. 이것 외에도 제주도의 환경에 토착화된 식물이 또 있어요. 문주란과 백년초. 아마릴리스의 유통은 주로 봄에 이루어집니다. 3월에서 4월, 5월.